어, 뭐야? 왜 점수 왜 안 바뀌어?
큰일 났다. 그냥 그대로 해.
이거 24초 왜 안 돼요?
어?
이거 24초.
아, 되는데 밖에서만 보여.
어, 약간 안 보였나?
안에서 안 돼.
그럼, 아니, 보였는데?
렉 걸렸나 봐.
네, 그럼 어떻게 해요?
일단 내가 잠깐만 보자.
이거 원래 8분이야. 경기.
안 된다. 안 돼.
잠시 스톱하고 말할까?
그냥 자율로 하자, 자율로. 그럼 내가 보고 대충 24초 되면 고를게. 시간 보면 돼.
저 밖에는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했는데.
이 지금 경기 중에 스톱 뭐하냐.
골 먹히면 뭐 잠시만요 하고.
일시정지가 뭐 눌러야 되지? 일시정지가 뭐 눌러야 되지? 일시정지가 없어. 스톱은 있는데.
맞네.
그거 잘 보면. 그러고 되게 잘 보면 이 아저씨는 3점 던지고 3점 던지고 패스 많이 나가.
목소리 녹음된대 말.
그런 거 보고 체크하면 되잖아. 그럼 3점이 좋으면 아니 바짝 바짝 붙어보면 되잖아.
근데 그렇게 해도 한 명씩 비는 거는 어쩔 수 없다.
그게 골밑만 아니면 돼. 바깥 반대편 외곽이면 상관없는데.
우리도 다음에는 3위?
3위가 근데 존나 힘들대 해보면.
3이 겁나 힘들걸요?
2, 3 기반으로 한 변형이 낫지. 점수 카운트 했나?
예.
그래, 막 점수 막 개꾸라 친다고 남용하면 안 된다. 우리도 뭐 한다 이거. 해방만 두 개.
아, 맞네.
하는 거 잘 봐라. 하는 거 잘 봐라.
저도 이 화면 보느라.
촬영하지 말지.
그냥 누가 대신해줘야지 뭐.
우리랑 같이 놀아요. 올라와요. 심심해 죽겠어 나는.
이상한 더블 클러치 하지 말고 3점 쏴라.
안 그러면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. 같이 놀자니까. 그럼 지금 몇 살이야? 내 문자 봤는데 솔직히 일한다고 정신없었어. 내가 어제 집에 뭐 늦게 가가지고.
97년생.
일단 21가 둘이가 둘이네.
이제 내년에 23이. 저보다 어린 사람이 있어요.
요 20살이고.
네?
요 20살이고. 21가?
저요 20살이요.
19살짜리 하나.
안 나와요. 오류, 오류. 네, shot clock 오류.
이게 24초가 고장났어요. 안 돼요.
커터를 안 눌러서 그래요. 커터를. 그거 지금 쉬는 시간 타임이 흘러가고 있어요.
아, 오케이.
아, 그러면 시간.
내가 할게.
4분 20초예요.
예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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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
플레이, 플레이.
주야 해라, 그냥 해라. 알아서 할게 우리가.
<laughs>
24초고.
자, 이제 된다. 아, 쉬는 시간 또 따로 있구나.
야, 그런가 봐요.
다음에 우리 거보다 비싼 게네. <laughs>
정산이랑 다른데요?
그렇죠? 5대5는 거의 다 그렇죠. 어쩌다 한 번씩 맨투맨 할 수 있죠.
림 맞았는데 14초.
림 맞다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버튼이 졸라 근데 미끄럽다.
네, 아니. 그, 보다가 이게.
보통 이제 하면 대부분 진짜 95%의 팀이 앞에 2명, 뒤에 3명. 왜냐면 센터가 약하니까. 뒤를 3명을 주는데 센터가 좀 괜찮고 빅 맨 좋으면 뒤에 2명을 세우고 앞에 3명을 세우고.
네.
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앞에 2명이잖아요. 뒤에 3명이잖아요. 하면 30점은 앞선이 2명이고 뒤에 3명이면 앞선이 사람이 더 적잖아요.
네.
그럼 앞에도 더 막기 힘들겠죠, 그죠?
네.
거꾸로 가면 3, 2 하면 앞에는 막을 수 있는데 뒤에가 사람이 좀 적죠.
네. 이가 약간.
그러고 배치가 이래 돼요. 앞에 3명이고 뒤에 2명 하면 사이드 막을 사람이 없잖아요. 골 밑에서 나가버리면 안에 아무도 없잖아요.
네.
장단점이 있거든요.
근데 전반적으로 3점 슛이 막 그렇게 좋은 팀이 잘 없어요. 그리 앞에 2명, 뒤에 3명 하는데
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진짜 다 잘 들어가던데.
연습 게임은 다 그래요. 어느 팀이랑 해도 절반은 넣어요. 그 본인도 만약에 우리 팀 오면 3점을 연습해요. 잘하면 거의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기기 힘들어요.
진짜.
앞판에 가드를 봐야 되니까. 그럼 뭐 안 들어가더라도 그래도 시도를 자꾸 해야 돼. 그래야 지역 배우나 돌파하면 깨지. 아니면 아예 돌파나 뭐 미들슛이 이게 좋던지.
음.
요즘은 포가 본다고 패스를 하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.
네, 맞아.
물론 이제 이런 건 있어. 뭐든지 하나를 못하면 상관은 못하는 게 상관이 없는데 다른 하나를 존나 잘하든지 아니면 한 개씩 한 개씩 다 할 줄 알든지 캐릭터를 잘 잡아야 돼.
네.
본인이.
네.
이 게임 같은 거 이제 우리랑 다녀보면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어내야 돼.
저는 보통 외곽에서 그냥 던지고,
응?
외곽에서 좀 던지고, 가끔 돌파하고, 이런 거.
본인이 하고 싶은 거 맞춰야 돼.
오늘 백코트 아니야?
왜냐면 이제 프로도 보면 인터뷰나 이런 거 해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 할 때 해본다 하잖아. 그게 제일 좋은 거는 하고 싶은 플레이야. 팀에서 원하는 거하고 똑같으면 상관없는데 너무 극명하게 차이 나면 솔직히 하기 힘들어요. 예를 들면 뭐 키가 190 되는데 자기는 외곽 하고 싶은데 팀에서는 골밑 시켜. 예를 들면. 근데 이제 그게 전반적인 그냥 사회적 통념에 비슷하게 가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반하게 가도 좀 이상하고 만약 2m인데 뭐 가드 본다 하고 하면 아마추어에서 좀 그렇잖아요. 솔직히 볼 수는 있는데 솔직히 프로도 2m에 가드하는 사람이 NBA 말고는 더 이상 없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경우는 근데 그런 경우는 없고 잘 보통 키 어중간한 사람들이 그런 거야. 이제 세개 한 85 뭐 이런 80이나 85. 우리는 많이 작은 편이에요. 많이 작은 편.